구독, 알림 설정. 안녕하세요 여러분, 헤일리입니다. 혹시 여러분들도 나에게 맞는 스킨케어가 뭘까 고민하신 적이 있으실까요? 나도 스킨케어 유목민 경험을 한 적이 있다 라고 하신다면 딱 좋을 만한 프로그램, 스킨핏 프로그램 소개해드릴게요. 스킨핏 프로그램은 결제 한 번으로 피부 상태표와 화장품 사용 매뉴얼은 물론 폼 클렌징, 세럼, 에센스, 로션, 크림, 피지 관리용 오일, 스크럽, 마스크팩 등 다양한 제품까지 몽땅 배송되는 놀라운 시스템인데요. 결제 후 피부 측정용 렌즈와 접수 안내문이 발송되면 렌즈를 핸드폰 카메라에 부착해주고 별도의 앱이나 프로그램 설치 없이 부착된 렌즈로 피부 사진을 촬영하면 됩니다. 촬영 후 안내문의 큐알코드를 인식, 간편하게 사진을 전송하고 나면 피부 상태표와 화장품 사용 매뉴얼, 기초 화장품 풀세트가 배송됩니다. 직접 보고 촉진을 하거나 하는 게 아닌 오로지 사진을 보내는 것만으로도 내 피부를 진단한다는 게 약간 잉? 스럽잖아요. 이게 과연 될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뭔가 좀 의문이 들기도 했었는데요. 알고 보니 눈으로는 확인할 수 없었던 부분들을 데이터에 의거한 확대 사진으로 측정하여 모공의 크기나 모공의 수, 각질이나 예민성, 유수분, 탄력도 등을 확인할 수 있다고 합니다. 참 신기한 부분이죠. 이렇게 측정된 피부 상태를 바탕으로 내 피부에 맞는 제품들을 소분하여서 아침, 저녁으로 어떤 제품을 써야 하는지 세세하게 적어서 이렇게 배송되는데요. 아무 신경 쓸 필요 없이 그냥 시키는 대로 하기만 하면 돼요. 이렇게 스킨핏 프로그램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해드려 봤는데요. 이 프로그램 제가 직접 겪어보니까 상당히 괜찮은 프로그램인 것 같더라고요. 개인적으로는 내가 어떤 제품을 써야 될지 또는 내 피부가 지금 어떤 상태일지 궁금하셨던 분들에게 정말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고요. 저는 사실 한 가지에 꽂히면 그 제품만 사용하는 그런 성격인데 그렇다 보니까 가끔 제 피부 컨디션을 많이 놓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에도 좀 많이 건조감이 들어가지고 그냥 수분 보습 이런 것만 막 대충 찾아서 바르고 그랬었는데, 확실히 이렇게 피부 진단을 받아서 내 진단 결과에 따라서 내 피부에 맞춤 설계된 제품을 받아가지고 가이드대로 쓰다 보니까 많이 괜찮아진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게 기본적으로는 내 피부 상태가 어떤지를 먼저 인지하고 그 다음에 이 제품들을 썼을 때 내 피부가 어떻게 변화하는지를 느낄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인데요. 만약에라도 요게 좀 뭔가 이상해요, 내가 쓰고 있는데 이게 맞는지 잘 모르겠어요 라고 궁금증이 많다면 카카오톡 플러스 친구였나? 거기서 피부박사 강박사를 찾으셔서 여기서 일 대일 채팅으로 문의를 하셔도 좋다고 합니다. 그럼 되게 꼼꼼하게 잘 알려주세요. 아무튼 저도 진단을 해서 진단 결과에 따라 제품이 맞춤 설계되어서 받아서 사용해보게 됐었는데요. 진단 후 제품과 함께 받아본 진단 결과지에는 현재의 피부 상태와 함께 아래 왜 이런 제품들을 쓰는 게 좋은지 기재되어 있고요. 결과지를 열어보면 이 주간의 플랜이 쭉 기재되어 있습니다. 아침 저녁으로 첫날부터 마지막 날까지 빠짐없이 기록되어 있는 걸 볼 수 있는데요. 저는 이 플래너에 적힌 순서대로 사용하고 있어요.
그리고 내가 쓰고 있는 제품들의 전성분이 적힌 종이와 함께 자주 질문되는 부분에 대한 답변도 미리 이렇게 첨부해 주셨네요. 아, 그리고 전성분표를 보면서 좀 남다르다고 생각했던 부분이 있었는데요. 전성분에서 가장 함유가 많은 성분을 앞쪽에 표기한다는 말이 있었는데 일단 각 제품별로 메인이 되는 성분이 앞쪽에 위치한 걸 볼 수 있었고 함유량이 전부 어마어마한 것 같더라고요. 우리 어디에 좋다라는 이런 제품들 구매해서 사용하려고 보면 막 무슨 좋은 성분이 들어갔어요, 막 이런 성분이 들어가서 피부에 좋습니다, 이런 광고들 좀 자주 접하잖아요. 그런데 막상 전성분을 들춰보면 그 안에 그 해당 성분이 이만큼 들어있는 경우가 종종 있어요. 근데 스킨핏 프로그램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미미하게 넣지 않고 아낌없이 팍팍 넣었다고 합니다. 피부에 도움이 될 수 있는 다양한 코스들을 정말 아낌없이 팍팍 넣었다고 하는데요. 뿐만 아니라 직접 생산 및 관리까지 하기 때문에 민감한 피부는 물론이고 임신부들이나 어린이들까지 사용할 수 있는 순수한 성분의 건강한 화장품들을 만든다고 합니다. 솔직히 이렇게 내 피부 상태를 측정해주고 내 피부 진단 결과에 따라서 맞춤 설계를 해주고 그 제품을 또 어떻게 사용해야 될지 가이드까지 제공해주면서 뭐 문제가 생기거나 고민이 생기면 일 대일 대화까지 할 수 있는 이런 프로그램이 싸진 않을 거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약간 좀 금전적인 부담이 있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했었는데 찾아보니까 스킨핏 프로그램은 타 브랜드의 제품 생산, 브랜드 여러 유통단계, 소비자까지 걸쳐지는 복잡한 유통구조가 아닌 제품 생산 후 바로 소비자에게 제공되는 유통구조를 가지고 있어서 광고비로 인한 거품을 빼고 가장 효율적인 방법으로 제조, 유통되기 때문에 합리적 가격으로 양질의 화장품을 제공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아니, 이렇게 피부 진단도 해주고 맞춤 설계도 해주고 가이드라인까지 짜주면서 내가 고민이 생기면 일 대일 상담까지 해주는 이런 프로그램이 이렇게 가성비가 좋다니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이런 프로그램이 또 있을까 싶은 생각이 들 정도고, 사실 광고로 받긴 했지만 대표님 남는 게 뭐가 있을까요? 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을 정도로 좀 괜찮게 봤던 프로그램인데요. 저는 코비드 나인틴이 터진 이후부터 거의 뭐 오픈 매장을 잘 가지 않기도 하고 대체적으로 온라인으로 구매를 하고 뭐 후기를 보거나 이 안에 성분들이 뭐가 들어있는지 그리고 브랜드에서 소개하는 그런 텍스처들을 보면서 상상하면서 구매를 해서 사용하게 되는데, 그렇다 보니까 이게 성공률이 그렇게 높지는 않더라고요. 그리고 뭐 그렇게 구매했던 제품들 아쉽게도 저한테 맞지 않으면 제 주변인들에게 좀 나눠드리기도 하고, 뭐 일 순위는 저희 부모님이지만 뭐 그렇게 이래저래 손해본 게 많았었는데, 사실 그런 것들 생각해보면은 차라리 스킨핏 프로그램을 정기구독 프로그램이 있다면 정기구독을 해서 사용하는 것도 꽤나 괜찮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왜냐하면 일단은 저는 약간 스킨케어 같은 경우에는 제가 그날그날 따라서 내 피부가 지금 어떤 상태니까 오늘은 뭘 챙겨 발라야지 이런 거 솔직히 다들 안 하시잖아요. 약간 귀찮기도 하고 그냥 눈앞에 보이는 거 바르고 말지 누가 내 피부는 오늘 좀 건조한 것 같아 이렇게 생각하면서 막 보습제 바르고 계신가요? 저는 못해요. 그게 너무 귀찮아가지고 그래서 눈에 보이는 거 대충 바르고 자는 편인데, 스킨핏 프로그램 같은 경우에는 가이드를 주잖아요. 저는 그게 너무 좋더라고요. 이날 뭐 쓰세요? 이 단계로 쓰세요. 아, 사실 단계라고 적힌 건 없는데 거기 적힌 그 순서라고 해야 될까요? 폼 클렌저, 뭐 토너, 이 에멀전 못 쓰고 뭐 이런 식으로 적혀 있는데 그거대로 쓰고 있습니다. 그냥 적힌 순서대로 써요. 그게 제일 편한 것 같아요. 아무래도 제품에 대한 소개도 있지만 제 후기도 조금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말이 많이 길어지는 것 같은데요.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스킨케어 유목민 생활을 조금 오래 하셨다 싶은 분들이라면 한번 진행해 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내 피부 상태가 어떤지 모르겠다, 그러나 나는 관리샵을 가는 게 조금 부담스럽다라고 하시는 분들께도 추천드리고 싶은 프로그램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처럼 누군가가 너 오늘 피부 이러니까 이거 발라 이렇게 말을 해주는 사람이 있는 걸 좋아하는 사람, 이렇게 써야 돼 라고 정해져 있고 그냥 그대로 쓰는 걸 좋아하는 분들이라면 저는 적극 추천드리고 싶어요. 너무 편해요. 최고. 아무튼 스킨핏 프로그램 덕분에 좋은 경험하게 되어서 참 기쁘다는 생각이 들었고요. 혹시나 스킨케어 유목민을 벗어나고 싶은 분들이거나 내 피부 상태를 알고 싶은 분들, 그리고 어떻게 제품을 사용하면 좋을지 고민이 많으신 분들이라면 꼭 스킨핏 프로그램 만나셔서 지금 내 피부 상태가 어떤지, 나는 어떤 걸 사용하면 좋을지 이런 거에 대한 가이드를 받아보시고 내 피부에 딱 맞는 제품을 사용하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아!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사용 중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카카오톡 플러스 친구 피부박사 강박사로 문의하시면 일 대일 상담도 해주신다고 합니다. 스킨핏 프로그램 처음이시거나 사용하시면서 궁금하신 점이 생긴다면 카카오톡 플러스 친구 피부박사 강박사 기억하세요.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오늘 영상도 즐겁게 보셨길 바라면서 영상 좋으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구독 잊지 마시고 댓글도 하나씩 달아주세요. 저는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볼게요. 안녕.